대구 근교 경북 가볼만한 곳 구미시는 지난해에 이어 제이 회 이천이십삼 구미푸드페스티벌 티비조선 미스트롯 이 위 정미애 공연 등 구미가요제와 수제맥주 맛보기 축제 등을 시월의 마지막 주인 이십팔 일 토요일, 이십구 일 일요일에 송정동 복개천 맛집 거리에서 공영주차장에서 개최한다고 합니다. 시는 이번 경북 구미축제를 환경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어린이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삼 대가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행사와 먹거리, 다채로운 공연을 준비해 가을에 떠나는 행복한 가족 나들이 장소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구 경북 구미 돈가스 파스타 곱창 한우 횟집 참치 회전초밥 아구찜 동태탕 해물탕 갈비 삼겹살 한정식 맛집 등이 즐비한 송정동 음식거리 주차장에서는 칠십여 개의 먹거리 부스에서 이백 가지에 달하는 음식을 판매하며 메뉴 구성은 영업자가 자부할 수 있는 최고의 메뉴가 나오며 구미푸드 페스티벌 행사에서만 맛볼 수 있는 새로운 메뉴를 더해 금오산의 참맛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구미푸드 페스티벌 기본 정보를 보면 경기도 동두천 서울 명동 맥주 페스티벌 축제에서 선보인 것 못지않은 금오산 수제 맥주를 맛볼 수 있고 구미가요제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 삼 위 학생 가수 오유진과 티비조선 미스트롯 이 위 정미애가 출연해 가을 초저녁을 책임지며 롯데자이언츠 응원단 전속 디제이 및 붐업댄스팀이 젊은이들을 위한 한밤 댄스 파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구 근교 가볼만한 곳 경북 구미 지역의 재능 있는 가수와 구미대학교 천무응원단, 형곡고등학교 댄스팀, 구미고교 댄스 연합이 참여해 청춘의 끼를 한껏 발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경상북도 공모사업에 선정된 송정 맛울림 문화거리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구미에서 생산되는 쌀을 활용한 구미 브랜드 수제 맥주가 친구 모산을 축제 현장에서 시음 판매할 예정이며 시는 지난 십오 일 구미푸드페스티벌 추진위원 송정 맛울림 문화거리 조성 추진위원 관련 부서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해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최근 중형 아파트 두세 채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 금액인 팔억여 원의 시민 세금으로 시장실을 리모델링한 김장호 구미시장은 세금을 들여서 진행하는 축제도시에서 추진하는 모든 행사는 지역 상권 활성화와 시민 행복이 기본 원칙이며 축제를 즐기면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결국 지역 상권을 살리는 행복한 소비다라며 본인은 세금을 쓰고 시민들은 자기 돈을 쓰라고 하면서 송정동 복개천이 해를 거듭하면서 장차 최고의 먹거리 축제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